일로 오세요.
던질라고 해. 방금 나 모션 봤어.
일로 오세요.
투기하시네 이걸.
일로 오세요.
쓰레기 불법. 아, 쓰레기 씨? 뭐야?
어? 나 진짜 붙었다?
살려줘! 살려줘!
뭐야, 털 똥 봐라. <laughs> 똥구멍에 불 붙었노.
살려줘! 살려줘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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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방향, 170 방향.
조심.
아, 병신아.
나와, 나와, 나와.
야, 너 뭐야, 씨! 야, 너!
쏘지 말라고, 병. 야.
아니, 그냥 거기 앞에 지나가네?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야, 너 뭐? 잡아요.
앞에 있다. 뒤에도 있다. 하나 더.
와, 뭐야?
레드 존 씨. 같이 졌다. 레드 존 같이 졌다. 잡아, 잡아. 잡아, 잡아봐.
와, 안 맞아.
들어가, 들어가, 그냥 들어가. 다 왔어.
뭐야?
뭐야? 하나 더 왔는데?
아니, 뭐야?
씨발, 이게 왜.
아이고, 이거. 야, 내가 아까, 또 있어! 두 명이야! <laughs>
아니, 예능 찍는 거 아니야, 이거. 빡이에요. 예? 왜 이렇게 예능 찍? 우리 웃기려고 게임하는 거 아니잖아.